안녕하세요, 울타입니다. 아레나에서 벨벳 한방덱이 엄청 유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처럼 방어 기록이 빨간색으로 변했는데요. 누가 복사 붙여넣기 해놓은 것처럼 벨벳 한방덱으로 방어 기록이 도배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마스터 구간 많은 유저분들이나 그말 최상위 구간에서도 한방덱을 막느라 고생이라고 해요. 한방덱의 value가 올라가면서 방덱으로도 한방덱을 사용하는 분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몰려오는 한방덱을 잘 막아내면서 내 아레나 점수를 지키는 방법, 최상위 유저분들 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유저분들까지 잘 따라할 수 있는 방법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이를 응용하여 변칙적인 한방덱 방어를 뚫는 방법까지 알기 쉽게 정리해봤습니다. 한방덱 첫 번째 대처법, 웨어울프 활용. 가장 기본적이고 보편적인 방법인데요. 홀리베리, 웨어울프, 스타더스트, 달빛술사, 방탄 사용합니다. 힐러 자리엔 퓨바를 쓸 수 있는데요. 방탄이 좀 더 안정적입니다. 스타더스트 대신 소르베 사용 가능하고요. 대신 소르베를 가리고 힐러를 노출해야 합니다. 캡사 투탱덱 상대로 소르베가 너무 약하기 때문인데요. 못 뽑은 경우가 아니라면 가급적 스타더스트를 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보물은 호루라기 시계 깃털 사용하는데요. 스펙에 자신있다면 깃털 대신 비급을 사용합니다. 토핑 약식으로 말씀드리며 홀리베리는 올쿨, 웨어울프는 올피감, 스타더스트는 올치명, 달빛술사는 올쿨, 방탄은 올쿨 사용하고요. 퓨바를 쓸 경우 피감에 쿨을 섞어서 소르베를 쓸 경우 올쿨을 사용합니다. 방덱 운영하실 때 가리는 위치도 중요한데요. 서브탱커 자리와 맨 뒤 힐러 자리를 가리고 서브탱커 자리에 웨어울프를 사용합니다. 웨어울프와 함께 깃털을 사용하면 한방덱은 그냥 무조건 확실하게 막는데요. 대신 투탱 정석덱이나 빙결덱 등에 약해집니다. 깃털 대신 비급을 쓰고 웨어울프를 쓰더라도 한방덱을 막을 수 있는데요. 대신 깃털을 쓸 때보다는 한방덱 방어 성공률이 약간 떨어집니다. 중요한 팁이 있는데 웨어울 공속보호비 높으면 높을수록 방어 성공률이 더 높아져요. 상대 벨벳이 스턴에 걸려서 스킬 순서를 꼬이게 만들면 벨벳이 스킬을 맨 나중에 쓰면서 아군 달술이 먼저 스킬을 쓸 수 있게 됩니다. 깃털을 쓴다면 웨울에 꼭 공속을 신경 써줄 필요는 없습니다. 토핑에 여유 있는 분만 신경을 써주면 되겠네요. 한방덱 방어를 상대할 때 지금 방덱을 역이용하여 그대로 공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때 웨울 공속보호를 올려주는 것이 좋겠네요. 한방덱 두 번째 대처법, 크런치 초코칩 활용. 두 번째, 세 번째 자리를 가리고 크런치 초코칩과 소르베를 쓰는 방법도 있는데요. 홀리베리, 크런치 초코칩, 소르베, 달빛술사, 방탄을 사용합니다. 스타더스트 대신 소르베를 쓰기 때문에 세 번째 딜러 자리를 가리고요. 보물은 호루라기 시계 깃털을 쓰는데 깃털 대신 비급 사용도 가능합니다. 크런치 초코칩은 아까 웨어울프처럼 올피감의 공속보호 높여서 사용하고요. 나머지 쿠키 세팅은 웨어울프 덱과 동일합니다. 웨어울프와 크런치 초코칩이 한방덱을 잘 막는 원리, 둘 다 무게증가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아군 쿠키들이 덜 뭉치도록 하고 상대를 밀어붙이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웨어울프와 크런치 초코칩 모두 상대를 견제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스킬이 공격에 완전 몰빵된 캡사이신보다 구조적으로 한방덱을 더 잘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이 덱 같은 경우에는 빙결덱과 사딜러 날먹덱과 한방덱 등 요즘 유행하는 공덱을 쉽게 막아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캡사이신이나 웨울을 쓰는 투탱 정석덱에는 한없이 약해집니다. 요즘 유행하는 공덱을 쓰는 유저의 멘탈을 공격할 목적으로 허를 찌르는 방덱을 쓰고 싶다면 사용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습니다. 한방덱 세 번째 대처법, 레어 비급과 피감 달솔 사용. 대부분의 유저와 마찬가지로 천상계 아레나에서도 벨벳 한방덱을 막느라 골치가 아픈 상황입니다. 우월한 공격력으로 더 아프게 들어오는 천상계 한방덱을 막는 대처법. 주의하실 점은 최소 금화삼이 가능할 정도로 스펙이 받쳐줘야 합니다. 홀리베리, 캡사이신, 스타더스트, 달빛술사, 방탄 사용하는데요. 기존 캡사이신 정석 투탱덱과 멤버가 같은데 보물 사용법이 좀 다릅니다. 에픽 비급 대신 레어 비급을 사용하고 다른 보물은 시계와 호루라기를 사용합니다. 토핑 약식으로 말씀드리면 홀리베리는 올쿨, 캡사이신은 올피감, 스타더스트는 올치명, 방탄은 올쿨 사용하고요. 달빛술사 토핑이 좀 특이한데 올피감에 쿨타임 보호 구 이상을 주셔도 되고 취향에 따라 삼 피감 이 쿨 토핑에 쿨타임 보호 십오, 사 피감 일 쿨 토핑에 쿨타임 보호 십일을 주셔도 됩니다. 방어 스펙까지 더해 벨벳 한방덱을 확실하게 막으면서 스펙에 따라 정석덱 미러전이나 사딜러 날먹덱, 빙결덱에도 대처할 수 있고요. 다만 한방덱이나 사딜러 날먹덱 상대를 제외하면 정석덱 미러전이나 빙결덱 상대로는 약간 불리한 상성이기 때문에 스펙이 받쳐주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어 비급은 뉴비분들 입장에서 만렙을 빨리 만들 수 있고 개발 의도대로 전략에 따라 에픽 비급 대신 쓸 수 있기 때문에 시리즈 보물의 모범 사례라고 할 수 있겠네요.